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비밀 친구 마니또입니다. 오늘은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에너지신소재공학과에 재학 중인 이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질문과 답변 형식으로 되어 있으니 관심 있는 질문과 답변만 듣길 원하시면 영상 하단의 시간을 확인하시고 원하는 시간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재학 중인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고등학교 때 과학탐구 토론 대회를 나가게 되며 과학에 조금 더 흥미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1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서 지구과학을 담당하고 계셔서 평소에도 우주에 관한 이야기를 많이 해주셨고 우연히 우주선의 겉소재가 타일로 만들어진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우주선을 이루고 있는 표면은 굉장한 물질일 줄 알았는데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화장실 바닥에 붙이는 타일이 열에 강해 우주선의 겉표면을 이룬다는 소리를 듣고 흥미가 생겼고 재료에 대해서 배우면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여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학과에 입학을 위해 준비한 전형은?
저는 정시로 학교에 입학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진학 당시 충남은 비평준화였습니다. 당시 천안의 학구열이 상당했기 때문에 온양에서 천안으로 고등학교를 진학하는 것은 큰 모험이었습니다. 그래서 수시는 처음부터 생각하지 않았고 1학년 때부터 정시 준비를 차분히 해서 대학교에 진학하려고 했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고등학교에 재학했을 당시 주로 어떤 활동을 했나요?
고등학교 당시 과학탐구 토론대회에 참가했던 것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우연히 교내 대회에 참여를 했는데 대상을 받아서 도대회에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도대회를 준비하면서 기업들의 인터뷰도 받게 되고 선생님과 팀원들과 함께 연구소에 방문하며 신선한 경험을 했습니다. 이 경험들을 토대로 도대회에서는 은상을 입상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기억에 남는 활동은 생물 동아리였습니다. 생물에 자신이 없어서 생물 동아리를 가입하게 되었는데 당시 생물 선생님께서는 저희에게 여러 체험을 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로 인해 소눈, 돼지 심장 등을 해부해보았고 초파리도 키워보면서 즐거운 생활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까지 한국기술교육대학교 에너지신소재공학과에 재학 중인 이땡땡 학생의 입시 후기였습니다. 본 입시 후기는 한국대학교육협의회의 2018년도 전공 멘토단의 전공 스토리를 참고하였습니다.
쉽고 강력한 무료 적성검사, 수시 학생부와 자소서 완성도 테스트까지 지금 마니또에서 확인하세요. 많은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마니또에게 큰 힘이 됩니다. AI 빅데이터 챗봇 기반 마니또가 여러분의 행복한 미래를 응원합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